안녕하십니까? 삶의 지혜와 영적인 통찰을 나누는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는 기독교 역사 속에서 끊임없이 등장하는 부흥이라는 주제에 대해 깊이 있게 이야기 나누고자 합니다. 왜 교회는 때때로 잠들어 있다고 표현될까요? 그리고 잠든 영혼을 깨우는 영적 각성이란 과연 무엇을 의미할까요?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 하나님의 귀한 말씀이 더 많은 영혼에게 다 잠든 믿음을 깨우는 등불이 될 수 있도록 잠시 시간을 내어 이 영상을 공유하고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손길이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전하는 귀한 통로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에 하나님의 평강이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지금 온 세상은 거대한 영적 지각 변동을 겪고 있습니다. 많은 이들이 영적으로 목말라하며 하나님을 찾고 있습니다. 성경은 마지막 때에 있을 거대한 영혼의 추수에 대해 예언하고 있으며 우리는 그 시작점에 서 있습니다. 이 영적 대추수의 첫 열매는 바로 우리의 가족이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전 세계적인 영적 각성을 약속하셨고 우리는 곧 그 약속이 성취되는 것을 목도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일의 정점에는 바로 마지막 때의 영광이 임하게 될 것입니다. 이 영광이 우리 삶에 임하기 위해서는 우리 각자가 먼저 준비되어야 합니다. 오늘 이 시간을 통해 하나님의 영광이 여러분의 삶을 가득 채우고 만지고 완전히 새롭게 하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 지금 하나님께서 이 세상에서 행하시는 모든 일들, 즉 영혼의 추수와 영적 부흥, 심지어 열방의 지도자들을 세우고 흔드시는 일까지 이 모든 것은 단 하나의 목적을 향하고 있습니다. 바로 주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을 준비하는 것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놀라운 영적 부흥의 움직임이 일어나고 있지만 안타깝게도 이 부흥은 모든 교회, 모든 성도에게 임하는 것은 아닙니다. 저는 전 세계 수많은 교회를 방문하며 한 가지 공통점을 발견했습니다. 바로 하나님을 향한 갈망, 영적인 배고픔을 가진 소수의 남은 자들을 통해 부흥이 시작된다는 사실입니다. 교회 전체가 아니라 오직 하나님을 갈망하는 이들만이 부흥의 주역이 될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자신에게 질문해야 합니다. 나는 다가올 위대한 부흥을 위해 쓰임받기 원하는가? 역사상 가장 위대한 영혼 추수의 현장에서 일꾼으로 서기 원하는가? 만약 그렇다면 우리는 먼저 우리 안에 있는 그리고 교회 안에 있는 부흥의 장애물들을 제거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뜻을 이루시기 위해 성령의 역사를 가로막는 모든 장애물을 치우기 원하십니다. 오늘날 교회 지도자들이 경계해야 할 몇 가지 영적 위험 요소들이 있습니다. 이것들은 교회 안에 깊숙이 자리 잡아 성령의 자유로운 운행을 막고 수많은 영혼들이 주님께 나아오는 것을 방해합니다. 첫째, 성령의 영감 없는 인간적인 열심의 위험입니다. 목회자든 평신도든 우리가 하는 모든 사역은 반드시 성령의 영감으로 시작되어야 합니다. 하지만 오늘날 많은 사역들이 성령이 아닌 세상적인 성공 공식이나 개인의 야망에서 비롯되고 있습니다. 심지어 예언을 할 때조차 성령의 음성이 아닌 자신의 육적인 생각에서 비롯된 말을 전하는 위험에 빠질 수 있습니다. 둘째, 삶에 적용이 없는 신령한 지식의 위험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더 깊고 신령하게 보이기 위해 어려운 신학 용어나 신비로운 계시를 이야기하지만 정작 자신의 삶을 변화시키는 실제적인 적용이 따르지 않습니다. 진정한 복음은 단순하며 강력하고 우리의 삶을 실제로 변화시키는 능력입니다. 신비주의에 빠져 실천 없는 지식만을 추구하는 것은 공허한 울림에 불과합니다. 셋째, 예수 그리스도가 빠진 설교의 위험입니다. 오늘날 많은 강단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점점 사라지고 있습니다. 복음의 핵심이자 중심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우리의 설교는 목사 자신이나 성도들의 이야기가 아닌 오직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높이고 그분을 찬양하는 것이 되어야 합니다. 넷째, 하나님의 임재가 없는 찬양의 위험입니다. 우리가 찬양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기 위함입니다. 만약 우리의 찬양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가 없다면 그것은 헛된 노래에 불과합니다. 다섯째, 겸손이 따르지 않는 성공의 위험입니다. 하나님께서 어떤 목회자에게 부흥을 허락하시고 교회가 성장하기 시작할 때 교만이 싹틀 수 있습니다. 수많은 경호원에게 둘러싸여 성도들과 격리되는 모습은 결코 하나님이 원하시는 목자의 모습이 아닙니다. 우리는 우리가 가진 모든 것, 우리의 모든 성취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았음을 항상 기억하고 겸손해야 합니다. 여섯째, 가치관이 결여된 비전의 위험입니다. 비전은 중요하지만 그 비전은 반드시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가치 위에 세워져야 합니다.
예를 들어 사람을 사랑하고 존중하는 것은 교회의 핵심 가치입니다. 건물을 세우기 위해 사람을 도구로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오히려 사람을 세우기 위해 건물을 사용해야 합니다. 일곱째, 인격이 뒷받침되지 않는 은사의 위험입니다. 우리는 이 부분을 특히 주의 깊게 살펴봐야 합니다. 한국 사회에서도 높은 자리에 있는 사람의 인격과 도덕성은 매우 중요하게 여겨집니다. 은사는 때로 선천적으로 주어지지만 거룩한 인격은 끊임없는 훈련과 성령님과의 동행을 통해 개발되어야 합니다. 아무리 설교를 잘하고 놀라운 은사를 가졌더라도 가정에서 아내를 학대하고 밤에는 음란물에 빠져 있다면 그의 사역은 하나님 앞에서 위선일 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부흥을 주시기 전에 먼저 교회를 정결하게 하시고 지도자들의 인격이 온전하게 세워지기를 원하십니다. 이외에도 하나님의 은혜 없이 인간의 탁월함만을 추구하는 위험, 지혜 없이 무분별하게 사역을 확장하는 위험, 능력의 나타남이 없는 화려한 말의 위험, 그리고 고난과 희생 없이 편안함만을 추구하는 위험 등이 있습니다. 이 모든 것들이 교회의 부흥을 가로막는 장애물입니다. 주님께서는 지금 교회를 깨끗하게 씻기시고 정화하고 계십니다. 왜냐하면 주님께서는 흠도 없고 티도 없는 순결한 신부를 맞이하러 오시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오늘날 교회의 영적 상태는 어떠할까요? 예수님께서는 요한계시록에서 라오디게아 교회를 향해 그들의 상태를 정확히 진단하셨습니다. 내가 말하기를 나는 부자라 부요하여 부족한 것이 없다 하나 네 곤고한 것과 가련한 것과 가난한 것과 눈먼 것과 벌거벗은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그리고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네가 차지도 아니하고 뜨겁지도 아니하도다. 네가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버리리라. 미지근하다는 헬라어 원어의 의미를 살펴보면 더욱 충격적입니다. 이 단어는 독성이 있는 바람이 얼굴에 불어와 점차 식어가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즉, 영적으로 미지근해지는 것은 누군가가 우리 마음에 뱉은 독이 있는 말, 세상의 부정적인 가치관, 또는 교회 안에서 받은 상처 때문에 시작됩니다. 그 독이 퍼지면서 우리의 마음은 점차 차가워지고 굳어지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이런 미지근한 신앙을 결코 용납하지 않으십니다. 교회는 잠들어 있습니다. 영적으로 메말라 있고 죄에 대해 관대하며 앞으로 나아가지 못하고 정체되어 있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열 처녀 비유에서 다섯 처녀가 혼인잔치에 들어가지 못한 이유는 바로 잠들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들은 미지근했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나라에는 미지근한 자리가 없습니다. 우리는 오직 그리스도를 향한 뜨거운 열정으로 불타올라야 합니다. 이런 영적 상태에 있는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재정이 아닙니다. 치유나 기적이 아닙니다. 물론 그것들도 필요합니다. 하지만 가장 근본적이고 절실한 필요는 바로 영적 부흥과 영적 각성입니다. 잠자는 영혼들이여, 깨어날 때입니다. 그리스도께서 곧 오십니다. 우리가 구원해야 할 수많은 영혼들이 있는데 교회가 잠들어 있어서야 되겠습니까? 마귀는 지금도 우는 사자처럼 우리의 가족과 이웃을 삼키려 하고 있는데 우리가 잠들어 있어서야 되겠습니까? 이제 우리는 부흥이라는 단어의 진정한 의미를 알아야 합니다. 부흥은 단순히 감정적인 뜨거움이나 시끄러운 집회를 의미하지 않습니다. 부흥의 본질은 다시 살아나는 것, 생명을 되찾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누가 이 생명을 가져다 줍니까? 오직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성령 없이는 부흥도 없습니다. 모든 부흥은 성령의 부어주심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많은 교회들이 점차 성령의 운행하심과 멀어지고 말씀만 가르치는 메마른 지식의 전달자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성령의 생명이 없는 말씀은 그저 죽은 문자에 불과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다섯 장 십구 절은 우리에게 경고합니다. 성령을 소멸하지 말며 성령을 소멸한다는 것은 무슨 뜻일까요? 이는 마치 타오르는 불을 꺼버리는 것과 같습니다. 교회 안에 정해진 예배 순서와 시간 때문에 성령께서 치유하고 자유케 하시는 역사를 중단시킨 적은 없습니까? 옆 사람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라는 성령의 감동을 받았을 때 부끄러워서 혹은 귀찮아서 외면한 적은 없습니까? 성령의 불이 꺼진 교회는 생명력을 잃고 능력을 상실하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저에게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이미 심판한 것들을 다시 부흥시키지 않을 것이다. 육신의 정욕을 따라 살기 원하는 자들에게 생명을 다시 주지 않을 것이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흥시키시는 이유는 그분을 섬기고 그분을 찾고 영혼을 구원하게 하기 위함이지 우리의 죄악된 욕망을 만족시키기 위함이 아닙니다. 그리고 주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이번이 마지막 부흥이 될 것이다. 교회가 부흥을 받았다는 증거는 그들이 신선한 기름 부으심 가운데 행하는 것으로 나타날 것이다. 그렇다면 어떻게 이 부흥을 받을 수 있습니까? 그 조건은 단 하나, 바로 진정한 회개입니다. 회개 없이는 부흥도 없습니다. 회개란 단순히 눈물을 흘리는 감정적인 행위가 아닙니다. 회개는 생각의 변화, 방향의 전환, 그리고 삶의 행동 변화를 의미합니다. 부흥에는 항상 반대 세력이 따릅니다. 성령의 새로운 움직임이 일어날 때마다 기존의 질서와 틀에 안주하려는 이들의 저항에 부딪힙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현상을 새 포도주와 낡은 가죽 부대의 비유로 설명하셨습니다. 고대 이스라엘에서 포도주는 동물의 가죽으로 만든 부대에 보관했습니다. 새 포도주는 발효되면서 가스를 만들어내 팽창하는데 새 가죽 부대는 유연해서 함께 늘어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낡고 굳어진 가죽 부대에 새 포도주를 담으면 팽창하는 힘을 이기지 못하고 터져버리고 맙니다. 이것은 마치 우리의 전통 장독과도 같습니다. 오래되어 금이 간 장독에 새롭고 발효가 활발한 김치나 장을 담그면 어떻게 될까요? 팽창하는 힘을 이기지 못하고 터져버릴 것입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 새로운 부흥의 포도주를 부어주실 때 우리의 마음이 낡은 전통과 종교적인 틀에 갇혀 굳어있다면 우리는 그 은혜를 담아낼 수 없습니다. 부흥의 가장 큰 적은 바로 종교의 영입니다. 이 영의 특징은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유연하지 못하고 경직되어 있습니다. 새로운 아이디어나 성령의 인도하심에 마음을 열지 못하고 항상 하던 방식만을 고집합니다. 둘째, 질서라는 이름으로 성령의 역사를 거부합니다. 예배 중에 성령께서 자유롭게 운행하시는 것을 혼란스럽다고 여기며 통제하려 합니다. 셋째, 하나님이 아닌 사람을 기쁘게 하려 합니다. 복음의 핵심인 죄와 회개와 같은 불편한 진리를 선포하기를 꺼립니다. 넷째, 두려움으로 사람들을 통제하고 위협합니다. 다섯째, 초자연적인 능력이 나타나는 것을 거부합니다. 오순절 교단에 속해 있으면서도 성도들의 구십 퍼센트가 성령 충만을 경험하지 못하고 방언을 말하지 못하는 교회가 있다면 그 교회는 이름뿐인 종교 집단에 불과합니다.
이외에도 지성주의의 영, 안주하려는 영, 그리고 성령을 거부하는 죄 등이 부흥을 가로막는 무서운 적들입니다. 그렇다면 부흥의 목적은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성도들에게 능력을 주어 세상으로 나아가 잃어버린 영혼들을 추수하게 하는 것입니다. 부흥을 경험한 교회는 다음과 같은 특징을 가집니다. 영혼을 향한 불타는 열정이 있습니다. 기도의 불이 꺼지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끊임없이 갈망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굶주려 있습니다. 기적과 표적이 일상처럼 나타납니다. 초자연적인 삶이 생활 방식이 됩니다. 예배에 대한 뜨거운 열정이 있습니다. 그곳에는 하늘 문이 열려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 우리 자신을 돌아볼 시간입니다. 우리의 삶에, 우리의 가정에, 우리의 교회에 이러한 부흥의 불길이 타오르고 있습니까? 만약 그렇지 않다면 우리는 무릎 꿇고 진심으로 회개해야 합니다. 사도행전 세 장 십구 절은 말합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너희 죄 없이 함을 받으라. 이같이 하면 새롭게 되는 날이 주 앞으로부터 이를 것이요. 이제 조용히 눈을 감고 두 손을 하늘을 향해 들어 올립시다. 지금 이곳에 하나님의 거룩한 임재가 가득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정직하게 주님 앞에 내려놓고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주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저의 미지근했던 신앙을 회개합니다. 세상의 독한 바람에 맞아 차갑게 식어버린 저의 마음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역사를 저의 생각과 틀 안에 가두려 했던 교만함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을 근심하게 하고 성령의 불을 꺼버렸던 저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저를 다시 부흥시켜 주시옵소서. 잠들어 있는 저의 영혼을 깨워 주시옵소서. 제 안에 꺼져가는 기도의 불씨를 다시 살려주시고 영혼을 향한 뜨거운 열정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낡은 가죽 부대와 같은 저의 완고한 마음을 부드럽게 하사 주님의 새 포도주, 새로운 부흥의 은혜를 담을 수 있는 새 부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저를 깨워주소서. 저를 새롭게 하소서. 성령의 불로 저를 태우사 이 마지막 때의 위대한 영혼 추수를 위한 거룩한 도구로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여러분의 삶과 가정, 그리고 섬기시는 교회 위에 하나님의 신선한 기름 부으심과 부흥의 불길이 타오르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주님의 평안이 함께 하시기를.